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로서 쌍둥이라고 불리는 토마스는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그들과 함께 있지 않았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우리는 주님을 배웠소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토마스는 그들에게 나는 그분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직접 보고 그 못자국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고 또 그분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결코 믿지 못하겠소 하고 말하였다. 여드레 뒤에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모여 있었는데 토마스도 그들과 함께 있었다. 문이 다 잠겨 있었는데도 예수님께서 오시어 가운데에 서시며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고 나서 토마스에게 이르셨다. 네 손가락을 여기 대보고 내 손을 보아라. 네 손을 뻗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그리고 의심을 버리고 믿어라. 토마스가 예수님께 대답하였다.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그러자 예수님께서 토마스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를 보고서야 믿느냐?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찬미 예수님, 네, 토마스 사도 축일입니다. 토마스 없죠? 토마스가 없군요. 네, 다 어디 간 거지? <laughs> 아, 오늘 보면 어, 입당송 진짜 아름답죠. 저의, 당신은 저의 하느님, 당신을 찬송하나이다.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아, 당신은 저의 하느님이십니다. 제가 당신을 찬송합니다. 당신은 진짜 저의 하느님이십니다.
아, 당신을 높이 기리고 싶습니다. 제 온 삶을 다해서요. 그리고 마지막에 보세요. 당신이 저에게 구원이 되셔, 되어 주셨으니까 내가 당신을 찬송합니다. 참 아름답죠? 네. 어, 결국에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예요. 여러분은 나의 주님, 나의 하느님이라고 만날, 그러니까 부를 만한 그 예수님과의 관계가 시작되었냐는 겁니다. 되신 분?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이건. 안 됐다. 뭐 이도저도 아니야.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이라고 하는 사람은 신앙의 역사를 써요. 나의 주님과 함께 찬송을 올리며 그분이 이렇게 함께 해주시는, 함께 발걸음 나아가는 신앙의 역사를 내 가정에서, 내가 봉사하는 삶에서 차차차차 하죠. 그래서 이, 이 찬송은 점점 커집니다. 아, 주님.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참 멋지십니다. 그죠? 여러분 예수님한테 엄지척 해본 적 있으세요? 네? 아, 근데 이제 많은 신앙인들이 어두워요. 제가 맨날 죽상이라 그러죠. 어두운 표정을 하면서 이제 토마스처럼 막 이렇게 질문도 하고, 믿기 위한 질문이에요. 네, 증명해봐 라고 조롱하고 안 믿기 위한 질문이 아니라 믿기 위한 질문이었어요. 나 안 넣어보면 안 믿, 못 믿겠어. 나 믿고 싶어 죽겠다고 이 얘기거든요. 그죠? 네, 그런 질문을 해도 돼요, 여러분. 믿고 싶다고. 저 믿고 싶습니다, 주님. 그래야 되는데 그렇게 좀 대들어도 됩니다, <laughs> 여러분. 대들어도 돼요. 예? 왜 이렇게 쫄아 있어요? <laughs> 예, 보면 그냥 삶의 온갖 어려움과 고민과 그냥 뭐 많이 쌓여 있는데 예수님한테 한마디도 질문 못합니다. 그리고 써있는 기도문만 바치고 그냥 아유, 시름시름 시들어가는 믿음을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게 그냥 고개 숙이고 뒷걸음질만 하는 거죠. 그러면서 평생 뭐라고 그러면 남의 주님만, 어디서 들어본 하느님만 믿고 살아가는 거예요.
불쌍하죠? 여러분 불쌍합니까? 아니죠? 네, 남의 주님 말고 나의 주님. 어디서 들어본 하느님 말고 나의 하느님. 이게 돼야 신앙의 역사가 쓰여져요. 안 그러면 나의 주님이니까 나의 주님께 뭐, 뭐예요? 아, 주님 또 제가 죄를 지었어요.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해야 되죠. 그죠? 나의 주님이니까. 나를 용서해 주시는 주님이니까. 근데 이게 안 되면 그냥 부담스러운 거예요. 아, 또 뭘 고백해야 된다는 거야. 이렇게. 예? 고백하고 용서받는 기쁨이 아니라 아, 부담스러운 거잖아요. 남의 주님이니까. 그죠? 그래서 나의 주님이면 또 뭐예요? 주님, 제가 이렇게 당신을 위로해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하겠죠? 나의 주님이니까, 내가 사랑하는 주님이니까요. 근데 남의 주님이면 저 좀 위로해 주세요. 저 힘들어요. 라고만 하고 위로는 못 받는 공허한 신앙이 시작되겠죠. 음. 아, 그러니까 제대로 의심하고 제대로 소리치고 제대로 만나면 됩니다. 토마스처럼요. 예. 근데 그냥 소심하게 의심하고 고민하고 질문하면서 죽어가는 신앙에 살지 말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 사도의 말은 참 멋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람들은 이게 의심이다라고 하고 현대인의 믿음이다라고 하지만, 에, 보세요. 나는 그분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직접 보고 싶습니다. 그 못자, 못자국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고 내, 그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못하겠습니다. 네. 대단히 고집스럽고 집요하고 예수님의 상처를 들쑤시는 말을 하죠. 유난스러워 보이죠? 네. 여러분도 좀 유난스러워지시라고. <laughs> 유난스러워도 돼요. 유난스럽고 대신 열정적이어야 됩니다. 투지가 넘쳐야 됩니다. 나 한번 믿어보겠다, 내가. 예, 진짜 믿어보고 싶다. 투지가 넘쳤어야 되죠. 그죠? 토마스 보면 제자들이 모여있을 때 없었어요. 어디 갔을까요?
그러니까 안 써 있어요. 그죠? <laughs> 어디 갔는지 안 써 있어요. 근데 적어도 겁쟁이는 아니었던 거죠. 겁쟁이는 아니었던 거예요. 나돌아다녔던 겁니다. 뭔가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자기의 신앙을 위해서. 겁쟁이처럼 갇혀있지 않고 나돌아다녔던 거예요. 아, 사도의 모습을 보면 좀 남달라요. 예를 들면 공동체에 이렇게 모여 있었는데 예수님이 그 공동체에만 딱 나타났어요. 여러분은 딱 드는 생각이 뭐예요? 섭섭해. 말이에요. <laughs> 네, 나 예수님한테 상처받았어. 막 이렇게. 그리고 그 공동, 그러니까 보세요. 툭 하면 실망하고, 툭 하면 상처받고, 툭 하면 섭섭해하면서 나 예수님 섭섭해요. 그리고 공동체에도 섭섭해요. 그리고 떨어져 나가는 게 아니라 사도는 어때요? 음? 나 다시 보고 싶다고. 그죠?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잘 기억해야 되는 게 뭐냐면 예수님이 어, 토마스를 따로 만나준 게 아니라 어디서 만나주세요? 공동체 안에서 만나줍니다. 제 기억으로 이날이 안식일이었어요. 주님의 날, 공동체 안에서 그는 주님을 만납니다. 네, 혼자 아무리 찾아봐야 못 만나고 공동체 안에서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디 공동체에 실망하고 섭섭해하고 떠나지 마세요. 아셨죠? 네, 이걸 또 배울 수 있고, 어쨌든 이 토마스의 질문은 응답을 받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사도에게도 응답을 하시는 참 다양한 모습을 지니셨죠. 뭐 우리가 어떤 분들은 상상해요. 어우, 감히 예수님한테 그런 말을 해? 그럼 예수님도 토마스를 미워했겠다. 미워해요? 아니면 나타나요? 나타나잖아요. 안 미워해요. 나타나셔서 그는 예수님을 만납니다. 너 봐라. 에? 그죠? 그래서 우리는 토마스는 그의 어떤 의심, 열정, 이게 아주 예수님의 은총으로 응답받는데, 보면 예수님의 성심에 손을 넣어본 최초의 인간이 됩니다. 그렇죠? 예수 성심에서 쏟아져 나오는 은총을 만나본 최초의 사도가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예수 성심의 사도인 거죠. 이 은총을 통해서 예수님을 하느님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하느님으로 고백하는 최초의 인간이 됩니다. 그죠? 아, 예수님은 정말 대단하시죠? 에, 우리는 이 정도의 대담함이 있어야 우리의 불신을 뛰어넘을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항상 자주 말씀드리는 건데, 이 토마스는 예수님의 상처를 통해 하느님을 만나죠? 그죠? 제가 상처를 자주 바라보라고 말씀드려요. 근데 자기 상처만 보면 어떻게 된다? 하느님하고 멀어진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하느님의 상처를 봐야지 내 상처를 보면 하느님하고 멀어질 수밖에 없다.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 신앙을 점검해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 시대가 속는 게 다 자기 상처, 자기 치유, 자기 위로를 받기 위한 신앙이라는 걸 하죠. 예, 이거 됩니까? 안 됩니까? 그래서 하느님 사랑까지 넘어가면 참 다행이에요. 그죠? 근데 대부분 못 넘어가요. 하나님도 사랑하고 내 주변 사람들도 더 사랑하는 아름다운 신앙인이 되면 좋겠지만 대부분 자기에 대한 사랑만 커지는 우상숭배를 시작해요. 어, 정말 믿음으로 변화되는 게 아니라 계속 계속 상처받고 계속 치유바라고 계속 기적만 바라는, 좀만 꼬이면 의심만 하는 그런 신앙으로 살 수밖에 없어요. 그죠? 아무튼 토마스는 어떻게 됐죠? 이제 정말 복음적 열정으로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됐어요. 더 이상 이제 갇혀있지 않죠. 자신의 생각과 완고함, 두려움, 불안 이런 것들에 이제 갇혀있지 않아요. 참된 부활신앙을 살아갑니다. 아, 이 시대는요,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신앙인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되셔야 됩니다. 되실 수 있죠? 네, 그런 사도, 그런 사람들이 필요해요. 누가, 어? 그쵸? 남의 주님, 남의 하느님만 앵무새처럼 반복하는 사람은 주님의 사도가 될 수 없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보지 않고도 믿는 행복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러세요? 너는 나를 보고서야 믿느냐? 이 토마스야? <laughs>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그러니까 여러분 못 보죠? 예, 환시 본 사람 행복해요? 안 본 사람 행복해요? 안 본 사람이 더 행복한 거예요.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이 행복하다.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보지 않고도 믿는 신앙인은 정말 행복해집니다. 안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되죠? 맨날 보러 다닙니다. <laughs> 성지순례 백날 다녀보십시오. 신앙이 커지나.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 없이 보이는 것만 쫓는 신앙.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의 신앙을 표현해 보세요. 보이는 것만 믿고 보아도 보지 못하고 어때요? 보고 싶은 것만 보고, 그죠? 예, 여기 굴레에 갇혀버리죠? 예, 보러만 다니고. 근데 여러분은 보지 않아도 믿고 행복합니다. 사람들은 제가 파티마에 다녀온 줄 압니다. 전 파티마 못 가봤습니다. <laughs> 보지 않고도 믿습니다. <laughs> 네. 루르드도 못 가봤지, 과달루페도 못 가봤지, 전 가본 데가 없어. 제가 딱 가본 성모 성지, 외국은 알테팅이라는 곳 한 곳이에요. 독일 바이에른 지방에 있는, 그것도 제가 그냥 여행 다니다가 간 거 <laughs> 유일합니다. 보지 않고도 믿는 진짜 행복한 신앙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